지난 이야기. 불멸 승급전까지 간 기름씨는 다시 초월장이로 떨어지면서 새로운 도전을 시작하게 된다. 과연 기름씨는 불멸을 갈 수 있을까?
국어 국문학과 조지자.
게임을 찾았습니다.
가자 가자. <clears throat> 도로토스 확인. 내 챔버 하자. 가자. 오랜만에 파인버 한번 꺼내봅시다. 아, let's go.
훌륭한 안목을 가졌군, 친구.
문과는
시작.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뭐야? 에? Oh shit, nice.
우리가 친구 사이는 아니잖아.
야, 방금 봤어? <laughs> 아, 개웃기네. 방금 뭔 샷이야 저거? 아, 무슨 샷을 때린 거지? 아, good, good, good.
스파이크 설치.
하나는 보냈고.
에코 66.
이동 준비 완료.
오.
아, 소리. 위에, 위에, 위에. 39.
Nice.
Nice, nice.
에이도스 에코 있고 트리 앞에 하나.
오멘 다운. 아, 밀지 말자.
열사 이렇게.
A 한 둘 정도.
함정 발각.
어씨, 못 잡을 뻔했네. 어, 야, 내 앞에, 씨발. 오, 아, 씨발.
적군이 한 명
아, 하나 더, 하나 더. 아, 존나 웃기네, 씨발. 아.
매치 포인트.
야, 하나 더 나오냐. <laughs>
수비팀 승리.
Thank you야. Nice, nice. 어, 기분 좋게 이겼다. 진짜 기분 좋게 이겼다. 야, 근데 애들 잘해주긴 했다. 애들이 잘해주긴 했어.
그 후로 기름씨는 버스를 타면서 6연승을 하게 되고 다시 불멸 승급전으로 돌아오게 된다. 과연 기름씨는 승급전에 성공할 수 있을까?
아, 씨발. Go. 가자.
딱 한 판. 18점 받으면 난 가는 거야. 가자. 이 세상을 정복하러 가자, 씨발 얘들아. 가자.
했어요? 아스트라.
눈 가려라.
사이트 아스트라.
어우, 부끄러워.
저한테 나가시고.
설할게요.
조심해.
아, 사이퍼 60? 아, 사이퍼래. 챔버 60. 어. 아이고, 아깝다.
아, 왜 죽네.
<laughs> 희망 넣어줘야 돼. 야, 그냥 가리고 나가.
잘 가라.
궁 쓸게, 기다려.
궁극기 준비 완료.
안 써도 되겠다.
약 생성.
예, 기다려봐.
조심하라고.
아, CT 하나, 쏘리. 헤븐들 CT 하나. 제발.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CT CT.
오케이.
전진 조심.
여기 하나. 헤븐 하나. 야, 사이트 셋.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헤븐. 아, 뒤통수 시리더라, 씨. 아, 저러강 당했네.
고민이.
눈 조심해. 재장전 중. 약 올라간다.
아, 씨발. 잘못 썼다.
아, 헤븐. 아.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딜 감히. 넌 끝이야. 눈 가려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셋이다. 예. 궁극기 준비 완료.
와우!
아, 나이스, 좋았다.
이걸 싸움이라고 한 거야?
오, 씨발. 아우, 뺨. 좋았다. 아, 이거야. 꺼내줬잖아. 응. 뺨.
사이퍼네.
어, 나이스, 나이스. 좋았다. 기들.
약 올라간다.
정신 붙들어 매라고.
나가.
천천히 봐줘.
Heaven heaven heaven.
Heaven 하나.
아, 씨발 여기 하나 또 숨어있다. Sorry. Heaven 하나, CT 하나. 됐어, 벽에. Nice, 좋았다.
Nice.
사이퍼만 찍힌 걸 수도 있어.
사이퍼가 없어 상대팀에.
아, 챔버 챔버 챔버. Sorry sorry. 아, 우리 팀 사이퍼 쳐다보다가 vent 가린다. Heaven 조심. 챔버 올 텐데. 이럴 줄 알았지 새끼야.
아, 지랄.
하나 더, 둘 다, 둘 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와, nice nice. 뱀. 아, nice. 좋았다. 아, 개 떨려. 너도 떨려? 씨발, 나도 떨려.
눈 조심해.
나와, 또 나와.
왼쪽도 조심하고.
아, 제발 씨발.
예이.
A main A main.
예라이 깨끼 막.
중앙에 떨어졌습니다.
Nice, 좋았다 좋았다. 아, mid 쎄하냐? 돌아갈게요. 나 기다려볼래? 나 궁 있어.
아, 씨발 앞에. 아, 스크린 스크린 이쪽 앞에 이쪽 앞 이쪽 이쪽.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아, 해제 해제 해제. 에, 좋았다.
요요.
에인. 나 그냥 빨고 바로 갈게.
Heaven. 삥 써도 돼.
핑.
아, in. Nice.
벽 올라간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GG.
아, 나 진짜 고생했어요.
수비팀 승리.
제발, 제발, 씨발, 아, 제발.
고생했어.
18점만 주세요. 18점만, 제발. 아니, 주겠지. 설마 막 17점 주겠어? 아니야, 이거는 carry에서 봐봐, MVP 먹었잖아. 이제 이거를 누르면 짜라란. 야! 씨발, 드디어 왔다. 배엄, 배엄. 또 왔다. 어, 씨발, 오, 왜 돌려, 왜 돌려, 왜 돌려. 어, 좆될 뻔. 어, 좋았다. 예, 앞으로 불멸 파기렘이라고 불러주세요. 아, 근데 진짜 길고 길었다. 진짜로.
이거야.
드디어 왔네.
<gasps> 아이고, 우리 또 아가씨님께서 불멸 기름으로 됐다고 또.
어휴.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좋아 좋아. 일단 10,000원 후원 진짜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잘 쓸게요. 또 모짜렐라 치즈를. 아우, 감사합니다. 좋았다. 불멸의 이순신, 불멸의 파기름 왔습니다, 여러분. 외쳐 불멸의 파기름. 야이씨, 1300등 보여요? 대한민국 국민 중에 제가 1300등입니다. 맛있다, 맛있다, 좋았다.